네, 오늘은 제가 한국에 갔다 온 이후로 처음으로 진짜 오랜만에 회사로 출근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일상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기어 내 자리를 앉았나 보네. 아, 이거 자리가 더럽냐 이렇게. Hi. 아주 진짜 자리까지 다 바꿔놨어. 개불편해. 퇴근을 했습니다. 아, 힘들다. 아, 근데 자꾸 힘들다고 말하면 안 될 것 같아. 아무튼 퇴근을 잘 마쳤습니다. 여전히 회사는 조용해. 다들 재택근무하고 워낙 저희 회사가 되게 flexible 해가지고 자기가 오고 싶을 때 오고 집에서 일하고 싶을 때 일하는 편이라. 제가 오늘 또 저녁에 약속이 있어요. 친구 집에 놀러 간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오늘 한국 갔다 와서 또 이제 그 친구를 보려고 친구 집에서 같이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요리를 해서 먹을까 했었는데 너무 귀찮기도 하고 해서 그냥 들어가는 길에 그냥 저녁을 사간다고 말했어요. 한국 식당 가가지고 전골을 사갖고 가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식당에 가서 전골을 빨리 픽업을 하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5시 43분. 아니, 제가 4시 반에 퇴근했는데 주차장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차가 너무 많아서. 아니, 차가 뭐 얼마나 많길래 그러는 거야?
제가 5층에다가 주차를 했는데 지금 이제 1층에 내려왔어요. 1시간 만에. 한 층 더 내려가야 돼. 나 좀 나가자. 내보내줘 제발. 6시까지 음식을 포장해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지금 5시 40분이어서 6시까지 갈 수가 없어. 그래서 아까 좀 전에 친구한테 연락을 해서 집에 있으니까 그 친구더러 지금 식당에 가서 포장을 해오라고 말을 했어요. 저는 바로 친구 집으로 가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오네 또 여기.
아이고야. 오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시나?
아, 먹어더라.
신발 벗고 들어와, 임마.
입마? 시작부터 입마?
어디 매너 없게 집안에 신발 신고 들어와.
아, 지집은 끔찍하게요. 생각해가지고 말이야. 어? 집이 더 좋아. 뭐야 이거? 이거 언제 샀대 이거?
나 여기 아버지 있었을 때.
이거 뭐야 소파? 소파는 또 산 거야?
바꿀 거야.
저번에 바꾼다고 한 게 이걸로 바꾼 거구나. 근데 왜 이거 안 치웠냐?
아직 안 쓰고 있어. 그거 클리닝 해야 돼.
아니 좀 더럽네. 근데 중고?
아니?
새 건데 왜 이래?
디스플레이 스톡.
아, 그래서 싸게 산 거야?
반값?
얼마 줬는데? 원래 저게 얼만데?
4,000불?
잘 샀네? 아, 야, 왜 이렇게 덥냐?
야, 나 이거 갔다 오는데 1시간 걸렸어.
하, 요즘 왜 이래?
<laughs> 아, 저기 앞에 노스에 갔다 왔는데. 아니는 한국 갔다 왔고 더 얼굴 동그래진 것 같아.
아, 그래? 아, 지금 한 5kg 쪘을 거야. 지금 빼고 있어. 배고파. 밥 주세요.
아,
아, 나 저 타이어, 씨. 아, 긁어먹으면 어떡할 거야.
어딜 긁어 먹었는데 뭐 어떻게 됐는데?
아, 그 타이어가 새잖아. 그게 긁어먹었어, 사이드에.
아, 그냥 기스가 난 거야?
아, 나 그거 한 번도 안 긁혔는데 처음으로 긁어봤네. 너무 크게 긁어놨어. 너무 티가 나. 뭐야, 이것도 산 거야? 심지어 다이슨이야?
작년 이번 연도에 지금 돈 쓴 거 다 합하면 집 하나 deposit 할 수 있을 거다.
뭐하고 지냈어? 나 없는 동안.
나야 뭐 한결같이 지내지 않았습니까?
한결같이.
한결같이.
<laughs> 잘 먹겠습니다.
하나 들어와요.
아.
이거 새로 생긴 가게야. 가야 옆에 다른 한식당 생겼어. 김서방?
여기도 그럼 족발만 파는 데야?
아니야, 여기는 그냥 한국 음식 다 팔아.
아, 그래?
근데 거기 족발 팔더라고. 이게 불족발이랑 무슨 일반 족발이랑 해갖고 두 개인데 이게 매운 거겠네.
아, 그래? 음.
완전 첫 끼. 아,
아침이랑 점심은.
다이어트 중이지. 진짜 맛있어. 와, 간단히 제가 5kg 쪘더라.
네 말대로 하면 술을 그렇게 마셨는데.
나 술이 존나 먹고 싶어.
응, 뛰지.
그냥 한국 문화가 자체가 만나서 놀자면 술이잖아 그냥.
음. 나는 한국 가도 술을 안 마셔서. 응.
뭐 하고 있는 거야?
한국 가면 꼭 술 마시고 놀아야 되나?
그니까
밥 먹고 커피 마시고 노래방 가고 어디 놀러 가고.
내 얼굴이 많이 지쳐 보이는 것 같아.
음. 공부하랴, 알바하랴, 돈 쓰랴.
나도 돈 많이 썼지. 돈이 없다 지금.
나 진짜 거지야.
난 너보다 더 그지야 지금. 아니 근데 너는 돈 많이 썼잖아.
진짜 지금 막 구멍 뚫린 듯이 나가.
니 나갈 게 없잖아.
응?
전기세, 물.
아니, 그니까 아니 그런 거 말고 뭐 필요한 거 사고.
이제 앞으로 결혼하면은 더 많이 나갈 거야. 생활비도 그렇고. 근데 너 혼자가 아니잖아 이제. 뭐든지 돈 쓰는 거 있어서.
그렇지. 차도 사야 되는데.
그러게.
그래서 차도 그래서 요 봤거든?
음.
아 근데 다 이제 웬만한 건 다 2만에서 3만 불 사이?
어, 차도 많이, 많이 올랐어.
많이 올랐어.
근데 차값이 안 떨어지더라고. 이번에 보험 하고 나니까 차의 value를 확인하잖아. 별로 많이 안 떨어졌더라고.
근데 꼭 올랐어.
너 올랐어?
6천불에서 7천불로 올랐어.
대박. 아,
더 달렸는데?
이제 차도 바꿔야지 너.
저 차 그대로 가지고 있고.
하나 더.
<clears throat> 하나 살려고 하는데, 아, 내가 진짜 인생에서 두 번째로 할부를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든다.
응. 응. 난 벌써 할부인데?
아, 그러니까 나는 원래 할부는 절대 안 한다는 마인드거든.
응.
근데 이번에 인생의 두 번째로 할 것 같아.
한번 해봐. 근데 그런 말이 있어. 할부를 하면은 나도 모르게 세상을 되게 열심히 살게 돼. 목표가 있어.
목표라기보다는 뒤에 나락이 있으니까 해야 돼. <laughs> 생각 중이야.
그렇게 해도 나중에 너 돈 생기면 미리 낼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한번 질러봐.
왜 그런 이야기도 있잖아.
응.
회사에서 퇴사를 안 하는 방법은 마이너스 통장 만들기 된다. <laughs> 핸드폰도 있냐?
핸드폰 아니지.
핸드폰 아니야?
응. 나 그거 졸업한 지 진짜 좀 됐어. 지금 아직도 이거 쓰고 있잖아. 12 프로.
잘하고 있다.
이런 거에 돈 쓰면 안 돼.
아, 네 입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오다니. <laughs> 와, 뭐야, 너 한국 가서 무슨 일 있었던 거야? 야, 뭐야, 야, 유준이가 온 거야? 누가 온 거야?
아, 뭐라는 거야. 아이, 진짜 재수없어, 씨발. 여기 오지도 못해가지고. <laughs>
아, 근데 진짜 네 비행기 시간이랑 비행기 타임이랑 정말.
그러니까 참 재수가 진짜 없었어. 딱.
근데 차라리 낫다, 야. 비행기를 안 타는 게 나아. 탔으면 너무 해양했거든.
아, 그래? 맞아. 아는 지인이 웰링턴에서 내렸대.
응.
그리고 거기 있다가 올라왔대.
네, 그래서 방금 집에 와서 씻고 이제 잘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아직 시차 적응 중이어서 잠을 좀 늦게 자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 아직 찍었던 영상들이 몇 개 남아 있어요. 지금 그 영상들을 마무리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뉴질랜드 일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들 좋은 밤 되시고 감사합니다. 아, 더워. 아, 몰라, 목이 들어.